lesson 이백팔십. 내가 하나님의 아들에게 어떤 한계를 지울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한계 없도록 창조하신 자는 자유롭다. 나는 그의 감금 상태를 꾸며낼 수 있지만 진리가 아닌 환상 안에서만 그러하다. 하나님의 어떤 생각도 그의 아버지의 마음을 떠난 적이 없다. 하나님의 어떤 생각도 전혀 제한되어 있지 않다. 하나님의 어떤 생각도 영원히 순수하지 않은 것이 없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에게 한계를 지울 수 있겠는가? 그의 아버지는 그가 자유와 사랑 안에서 한계가 없으며 당신과 닮기를 뜻하셨는데 말이다. 아버지, 제가 당신의 아들에게 영예를 부여하게 하소서. 저는 오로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만 당신께 가는 길을 찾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신이 사랑하시고 한계 없도록 창조하신 아들에게 한계를 지우지 않습니다. 제가 그에게 부여하는 영예는 당신의 것이며 당신의 것은 또한 저에게도 속합니다.